신부의 영성과 영의 나이. 육의 나이는 분명하다. 사람은 출생부터 죽는 날까지 나이를 세고 기록하고 묻는다. 육의 나이는 공평하다. 누구든지 1년에 한 살씩 먹고 출생한 순서대로 나이가 많아진다. 그러나 영의 나이는 먼저 출생했다고 나이가 더 많아지지 않는다. 90세의 할아버지라도 영의 나이로는 한 살 먹은 갓난아이일 수 있다. 20대라도 영의 나이는 40에서 50세가 될 수 있고 장성한 사람은 수백 살이 될 수도 있다. 영의 나이는 무엇으로 결정될까? 영성으로 결정된다. 영성이란 영적인 성품이자 성숙도이다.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영의 나이를 성장시키는 요소들이다. 선과 악에 대한 분별, 각종 죄로부터의 단절, 훈련과 연단, 신앙심과 믿음의 행위, 사랑과 긍휼의 깊이, 영의 양식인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 이기는 자들의 순종과 거룩함, 하나님과의 친밀감 등이 포함된다. 영의 나이는 시간과 비례하지 않으며 사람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다. 육의 나이처럼 노력하지 않아도 시간만 지난다고 해서 나이를 먹지 않는다. 영의 양식을 먹으면 빨리 성장한다. 천국에서는 육의 나이에 관계없이 가장 아름다운 나이대로 변화될 것이다. 천국에서 지상의 나이로 계산하게 되면 오래전에 올라온 사람들은 수천 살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영의 나이는 땅에서 성취한 나이로 거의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동안 영성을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성장시켜야 한다. 악한 성품도 성장하는데 이것들은 이 세상의 임금이나 땅에 속한 것으로부터 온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러나 은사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따라서 사람마다 심령에 어떤 깃발이 꽂혀 있는지 아는 것은 중요하다. 사람의 심령에는 두 개의 깃발 중 하나가 꽂혀 있고 어느 소속인지 영토를 표시한다. 신부의 영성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깃발이 휘날려야 한다. 소속이 모호한 깃발을 꽂을 수 없다. 출처가 명확해야 하고 그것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에서 출발한다. 어떤 깃발인지 열매로 확인할 수 있겠지만 영의 세계에서는 피아를 식별하는 데 오류가 없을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으로 확증된다. 하지만 모든 신자들의 영성이 일괄적인 모습은 아니다. 사람마다 고유의 성품과 은사의 색깔이 다르고 그릇이 다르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부르심의 은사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틀리다고 하거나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야 한다. 다양한 은사들과 사람들의 차이를 포용할 수 있어야 한다. 우리가 어떻게 부르심을 받았든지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님께 충성하면 될 것이다.